브라보키즈 친구들 반가워. 안녕. 나는 안녕이에요. Hello. 오늘 만나볼 카봇은 못하는 것 빼고 다 잘하는 그런 카봇이에요. 다친 백구를 구하기 위해 등장한 이 카봇, 바로 만나볼까요? 다 같이 헬로 카봇!
음, 그래! 메가볼드? 새로운 카봇이네? 우와, 트루, 비트런 메가볼드! 아하! 헬로 카봇!
차탄 반갑다. 난 메가볼드. 못하는 것 빼고 다 잘하지. <laughs>
어제 잘난 척하는 거 보니까 믿음이 안 가는데.
뭐, 믿음이 안 간다고? 그럼 내 실력을 보여주지. Transformation! <laughs> 이거 왜 이래? Transformation! Transformation!
에이, 메가볼드 또 시작됐다. 가만히 있어봐.
메가볼드 변신도 못한다고?
그러니까 평소에 기름칠 좀 하고 다녀. 뭐야 이게, 첫 등장부터 망신이나 당하고.
망신당하면 어때? 문제만 해결하면 되지. 안 그런가, 친구?
아, 이 백구를 찾아줘. 목줄 때문에 많이 아파하거든.
백구를 꼭 구해줘 친구들!
호, 산이 넓어도 너무 넓어. 이거 못 찾겠는데?
이봐 비트런, 세상에 안 되는 게 어딨어. 우리가 못 찾으면 백구가 오게 만들면 되지.
백구가 오게? 어떻게?
어떻게는 이렇게지.
백구를 구하기 위한 첫 번째 작전!
제발 성공해야 할 텐데.
어, 이게 아닌데. 야, 멧돼지, 그건 네 거 아니야. 먹지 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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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에휴, 작전 실패.
두 번째 작전!
어,
와, 트루 예쁘다. 조금만 참아. 백구가 널 보고 좋아서 다가오면 우리가 잡을 테니까.
에휴, 이게 될까? 어, 백구다!
트루, 지금이야. 애교 삼 종 세트 발사!
워워, 혹시 저 백구? 아이, 고! 저 백구 암컷이잖아. 여자라고.
에휴,
아무래도 여기가 백구 집인 것 같다.
그렇단 말이지. 응? 어? 백구 어릴 때 사진인가? 그럼 이 아저씨가 주인? 어, 수지야.
차탄, 백구 얘기 들었어? 백구가 어렸을 적에.
어? 어? 백구 주인은 유명한 트럼펫 연주자였는데 이 년 전 백구가 강아지 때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대.
어, 그러면 백구는 그것도 모르고 여기서 주인 아저씨를 기다린 거네. 어우, 슬퍼, 슬퍼.
비트론, 메가볼드 부탁해. 나 진짜 백구 도와주고 싶어.
네 마음이야 잘 알지만 저렇게 도망만 다니니.
아, 잠깐만. 주인이 트럼펫을 분다고 했지? 혹시 이 악보로 연주를 했다면? 악보 입력! 트럼펫 연주 준비 끝!
우와, 메가볼드!
트럼펫 연주로 백구의 마음을 움직이는 메가볼드. 메가볼드의 멋진 트럼펫 연주로 백구의 마음이 움직여 치료도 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세상에 안 되는 일은 없다! 긍정적인 카봇 메가볼드! 트럼펫 연주를 잘하고 카봇에게 용기를 주는 멋진 카봇이에요. 특기로는 엄청난 에너지를 발사하는 울트라 캐논! 못하는 것 빼고 다 잘하는 낙천적인 카봇 메가볼드! 친구들 재미있었나요? 다음 시간에는 안녕이가 엄청나게 멋있는 합체 카봇을 소개해줄게요. 그럼 친구들 안녕! 안녕이 안녕!